김송아 선수 준비됐습니까?
네.
저 카메라 보이죠?
네.
엄마 이름이 뭐예요? 저 카메라 보고 사랑한다고 할 수 있어요?
사랑해요. 네.
해보세요.
사랑해요.
자, 준비, 출발!
아.
잘했습니다. 다 올라오세요. 자, 차렷! 자, 준비됐습니까?
네!
무섭습니까?
아니요!
괜찮습니까?
네!
학교가 어디예요?
거기 초등학교요.
몇 학년 몇 반입니까?
3학년 1반.
벌써 3학년 1반이 됐어요.
네!
아, 학, 학급이 벌써 정해졌어요.
네!
담임 선생님이 누구예요? 그것까지는 몰라요. 하여튼 자신 있게 합시다.
네!
준비! 출발! 잘했어요. 자, 재율이. 재율이 좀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지금 겁먹었어요? 아닙니까? 어, 부모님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하세요.
사랑해요.
목소리 크게 다시 한 번 더. 자, 준비, 출발!
사랑해요.
잘했습니다. 박수! 자, 출발.
어이.
송아, 출발. 오케이. 조니 출발. 잘했어요.